네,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하루 또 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코스 여기 물류센터 와서 물건 내려놓고, 현재 시각 오전 7시 반 정도 됐는데, 아침밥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독제 한번 하고 손 대충 한번 닦고, 아우, 요즘 날이 좀 풀리고 있는데 그래도 이런 따뜻한 차 같은 거, 물 많이 잡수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자, 보고 계십니다. 이 소라형 과자 이거 아까 새벽에 깠던 건데 지금 봤습니다. <laughs> 새벽에 좀 출근하면서 출출해가지고 먹다가 옆에 놔뒀던 건데, 또 제 눈에 들어옵니다. 자, 꼬막. 아우, 간장 냄새 아주 아주 좋습니다. 간장 양념 냄새가 훌륭합니다. 요거는 휴지 하나 센스 있게 또 넣어주신 것 같고, 오, 케찹이 새거가, 아이스 가방에 또 들어 있습니다. 어제 제가 케찹을 아도를 쳤기 때문에 새로운 케찹에다가 프라이 해가지고 맛있게 냠냠하면 될 것 같고, 어우와, 김치찌개인데 약간 전찌개 냄새가 나긴 하는데 저는 안 들어간 것 같지만은 일단 냄새는 그렇습니다. 약간 짭조름한 냄새 올라오면서 고기 아주 충만합니다. 자, 수저 놓기가 애매해가지고. 자, 잘 먹겠습니다. 와, 대파까지 송송 썰려 있어갖고 정말 맛있습니다. 고기.
계속 먹고 싶은데 후라이를 먼저 또 먹고 싶어가지고 후라이가 또 땡기기 때문에 예, 새로운 케첩에다가 후라이 이거 먹던 거구나. 자, 야, 이건 진짜 토마토 케첩입니다. 토마토. 원래 한동안 과일 야채 케첩 먹었는데 이건 토마토 케첩인데 색깔이 아주 영롱합니다. 와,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계란 후라이가 아, 오리지널 케첩 맛 아주 좋습니다. 꼬막이랑 꼬막 옆에 나물이 있었습니다. 나물. 와, 나물이 아주 산뜻하고 이게 된장 양념을 해가지고 무치신 것 같은데, 어우, 좋습니다. 와, 나물 맛있네. 이 나물 본연의 그 향과 맛이 딱 느껴지고 된장 양념으로 싹 묻히면서 예, 약간 감칠맛이 나면서 구수하고 그렇다고 간간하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아주. 와, 어느 순간 케첩에 중독이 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오리지널 케첩이 매력이, 예, 항상 먹던 거라 그런지 몰라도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꼬막.
아, 끝내주네. 한 숟갈 먹고 김치찌개. 와, 안에 고기가 와, 비계랑 싹 돼 있어가지고. 와, 좋네. 와, 요즘에 식욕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날이 풀려서 그런지 집에 있어도 계속 뭐가 먹고 싶고. 와, 노른자. 꼬막. 아, 꼬막 양념장이 예술입니다. 양념장. 아까 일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로는 뭐 이렇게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지만은 때로는 좀 흘러가는 대로, 응? 하나씩 하나씩 나한테 주어진 일을 그냥 하나씩 해 나가는 그런 게 또 필요하다. 응? 특히나 뭔가 머릿속이 복잡하거나 내가 아니면 과거에 후회하는 일이 조금 있었는데 그게 자꾸 생각이 난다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일을 해나가는데 뭔가 이렇게 헤쳐나가기가 쉽지 않고 막 어렵고 이럴 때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하는 게 정신 건강에도 좋고, 그게 오히려 이렇게 내가 뭔가를 하나씩 해나가는데 그게 결과가 더 좋게, 그러니까 더 하는 일이 더 잘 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꼬막에다가, 꼬막 4덩어리에다가 밥. 반찬이 충분해가지고 밥을 조금씩 떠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밥은 거의 다 먹었는데 밑에 조금 남았는데 <clears throat> 누구나 이제 조금씩 후회를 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후회를 안 한다는 거는 거짓말이고, 뭐가 됐든 간에, 응? 사소한 거에서부터 진짜, 응? 각종 분야, 어? 모든 걸 망라해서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에 대해서 내가 했던 행동이나, 응? 나의 어떤 태도나 그런 거에 대해서 한 번쯤 다 후회를 하기 마련이고, 그런데 좀 마음에 좀 여유를 갖고 내가 진짜 뭐 죽을 병에 걸렸거나, 어? 어디 크게 사고가 났거나 그런 거 아닌 이상, 응? 그 후회하는 크기가 어떻든 모르겠습니다. 제가 인생을 막 그렇게 많이 산 게 아니라서 함부로 이렇게 어떤 것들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기가 그렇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이 그냥 마음을 내려놓고 그러면 다 하나로 귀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마음 편안하게 먹고 오히려 머릿속이 복잡하거나 그럴 때 단순하게 행동하면서 오히려 다른 관심사를 다른 데로 돌려서 다른 걸 한다든가 생각을 다른 쪽으로 바꾼다든가 평소에 내가 못했던 거. 저도 맨날 책을 읽어야지 읽어야지 하면서도 시간 없다는 핑계로 못 읽고 있는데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한적하게 잠깐 책을 본다든가. 그런 순간적인 그런 나의 마음, 그런 어떤 욕심이나 순간적인 생각에 그거에 따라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좀 느긋하게.
스프링이 튀어 오르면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나 그 올라간 거에 나를 맡기지 말고 다시 내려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예, 저만의 언어로 어떻게 보면은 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너무 이제 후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다 내가 노력했고 어느 정도 계획해서 했다면은 예, 어쩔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결과가 그렇게 나오면은 그걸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한 거고, 인정을 했을 때 그걸 또 안 받아들이면은 더 나아갈 수가 없을 수도 있고, 그걸 인정을 하고 응? 나를 뭐 조금 개선시킨다든가 아니면은 아 이건 나랑 안 맞는 거구나, 어? 해서 조금 마음을 비울 수도 있는 거고. 예. 제 생각 한번 공유해 봤습니다. 저는 이제 거의 검수가 끝났을 것 같은데 오리온 기사님이 아주 선글라스를 멋있게 끼고서는 여기 들어오십니다. 아시는 분인데, 과자 주셨던 분인데, 아주 아우라가 살아있습니다. <laughs> 선글라스 끼고 아주 인상을 팍 쓰고 계십니다. 제가 경례를 살짝 하니까는 살짝 웃어주시는데, 예. 담소 살짝 한번 나누면서 이제 또 적치하러 가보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예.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